새로운 하루가 시작된다면, 상상 못할 일이 펼쳐진다면, 힘들고 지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50절
마가복음 6장 50절에서 51절 말씀. 아멘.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니라. 마가복음 6장 50절 말씀. 아멘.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느니라. 마가복음 6장 50절에서 51절 말씀. 아멘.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마가복음 6장 50절 51절 말씀. 아멘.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느니라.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느니라. 마가복음 6장 50에서
마가복음 6장 50에서
51절 말씀.
51절 말씀.
아멘.
아멘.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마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니라. 마가복음 6장 50절에 51절 말씀. 아멘.
제자들이 나타나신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오늘 요절 말씀은 마가복음 6장 50절 말씀. 아멘.
그래서
곧 그들에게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그치는지라.
마가복음 6장 50절 51절 말씀.
마가복음
아멘.
아멘.
했어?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니라. 마가복음 6장 50절 51절 말씀. 아멘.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마가복음 6장 50절 말씀. 아멘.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니라. 마가복음 6장
50절.
50절 51절 말씀. 아멘.
시작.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마가복음 6장 51절부터 50절 말씀. 50절부터 51절 말씀. 아멘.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말씀하시되 안심하라 내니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배에 올라
바람이 그치는지라.
바람이 그치는지라.
마가복음 6장 50절 51절 말씀.
마가복음 6절 50절 51절 말씀. 아멘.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안심하라 내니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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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가복음 6장 50절 51절
마가복음 6장 50절 51절 말씀.
말씀. 아멘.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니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의 마음에 심히 놀라니. 마가복음 6장 50절 51절 말씀. 아멘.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라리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제자들의 마음이 심히 놀라니.
마가복음 6장
마가복음 6장
50절 51절 말씀.
50절 51절 말씀.
아멘.
마가복음 6장 50절에서 51절 말씀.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 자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아멘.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마가복음 6장 50절 51절 말씀. 아멘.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바람이 그치는지라.
마가복음 6장 50절 51절 말씀.
마가복음 6장 50절 51절 말씀.
아멘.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마가복음 6장 50절에서 51절 말씀. 아멘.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마가복음
마가복음
6장 50절 51절
5장 50절 51절 말씀.
말씀. 아멘.
아멘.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마가복음 6장 50절 51절 말씀. 아멘.